선수들이 입장하나요? 네. 네. 아, 선수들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승리 매직 반죽, 마법 반죽이죠. 승리 코드. 자, 맨 왼쪽이, 맨 왼쪽이 일 번입니다. 맨 오른쪽이 있고요. 네, 여러분들 프로필 사진이 담겨있는 엽서 사진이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다 앉으면, 다 앉게 되면, 네, 팬사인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진행. 안에 색깔이 이제 검은색이라, 오, 괜찮네요. 예. 잠깐 숨겨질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러면 제가 어, 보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언니 너무 묻어내. 네. 오, 잘 나온다.
어때요? 잘 나오죠?
아, 우리 뒤쪽으로 갈수록 굉장히 따분하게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팬분들 계신데, 네.
아, 성함을 이렇게 적으시니까 너무 편하시다.
예, 아, 위파위 선수가 사인 이미 했나요? 아, 했어요. 하나는 했어요. 어, 했어요. 이게 했어요. 어.
이거 내가 만들었는데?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오, 잘 만들었어.
그 나연 선수는 벌써 다섯 장이나 했어요. 예, 벌써 다섯 장을 받아냈어요. 예. 좋습니다.
엄청 열심히 한 거 아니에요?
네, 아 이거 뭐냐. 네, 빨리빨리 하면은 드릴 수 있으니까.
네.
두 장씩 안 된다 그래갖고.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엽서가 기본입니다. 엽서가 기본인데, 유니폼 팬사인 엽서를 받고 싶지 않으시고 유니폼 받으시는 분들은 유니폼에다가 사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때요, 제 사인? 예, 팬사인회 화이팅. 즐겁습니다.
예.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네.
트레이드 마크.
앞에도 보여주세요.
십팔 년째.
네. 어, 미리미리, 아, 유니폼 같은 경우에는 미리미리 펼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긴장한 거 아니에요?
아, 긴장 안 했어요. 전 프로니까요.
자, 우리 여러분들 오늘 유튜브 촬영 지금 진행 중인데, 어, 명찰 받으신 분은요, 최대한 잘 보이게, 최대한 잘 보이게, 그러면 제가 어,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예, 명찰 잘 보이게 해주시면
테리가 저한테 사인해주고 갔다니까요. 웃기지 않아요? 너무 뻔뻔하게 저한테 어떻게.
왜 갑자기 말 안 해요?
감사드리겠습니다.
카메라 오니까.
낯가려요. 낯가려요. 아니, 저분 식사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점점 말라가시는 좀.
아우, 고예림 선수의 아우, 수건까지 준비했습니다. 좋아요. 네. 여러분 보통 이렇게 잡아주면은 잡아주면 민원이 중요하다. 민원 중요하다. 알겠습니다. 아, 벌써 정시영 선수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진짜.
아, 무슨 게임인가요?
아, 이거 뭐였지? 꿈의 집이요, 꿈의 집.
알겠습니다.
테리가 저한테 사인해놓고 갔어요. 웃기지 않아요?
제 엽서 어때요? 저 닮았어요? 우리 진짜 닮았어요.
아, 뒤쪽으로 가서 굉장히 훈훈하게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팬분들이 계신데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신인 얼짱.
สวัสดีค่ะทุกคน
아, 통역사님도 사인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이름이 뭐예요?
어, 고예림 선수의 어, 수건까지 준비했습니다.
첫 팬사인회 소감.
รู้สึกยังไงเป็นแฟนไซน์ครั้งแรก
이러면 보통 잡아주는
너무 긴장돼요.
빈현이 중요하다. 빈현 중요하다. 알겠습니다. 뭐지? 예, 굉장히 즐겁다고
어때요? 엽서 마음에 들어요?
ชอบ นั่นแหละ 좋아요.
서지 선수는
귀여워요. 귀여워요.
어, 사인 좋아요.
너 귀여워?
본인의 표정인가요?
너무너무 좋아요.
너,
너 귀여워? 귀여워요.
어,
너? 너. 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 귀여워요. 진짜 귀여워요.
어,
위파위 사랑해요.
나 진짜 귀엽다.
아,
진짜 귀여워.
네, 어, 입어달래요. 이거 좀 이따가 이거 여기 얼굴에다 이렇게 밴드 붙이고 이거 사진 찍어달래요. 네, 해야죠. 팬들이 원하시면 해야죠. 맞죠? 빨리 끄덕끄덕 해요, 카메라.
등 긁어드릴까요? <laughs> 어, 카메라 김 꼈다. <laughs> 활용도가 좋네.
나도 있어. 야, 기저귀 못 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 어때요? 완전 어 정말 다니고 싶지만 차마 갈 수 없는 이거.
어? 아니 고려대 연세대 어디 갈 거예요? 만약에 둘 다 못 가면?
연세대?
연세대?
그냥 이름이 예뻐서. <laughs> 정말 너 살면 I wanna I wanna see you gotta pay me. 돈 내야 돼, 돈 내야 돼.
You pay me first.
나 혜는이.
예. 예. 하트.
굉장히 존경스럽습니다.
새해 소망이 뭐예요?
하지만 혹시나 시간이 좀 저기 하시면 괜찮으시면 좀 다음 분들
저는 십 킬로그램 감량이에요. 우리 모두 다 성공합시다.
바로
나는 왜 이렇게 얼빡샷으로 찍어줘?
언젠가 꼭 나오게
애, 애들을 이쁘게 찍어주던데.
좋은 건 크게 보라 그런 의미죠, 맞죠?
아, 여기 엄청 밀려요. 여기 밀려요.
한마디 해요?
주세요. 예.
한마디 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 팬사인회에서 너무 좋아요.
양효진 선수. 아, 양효진 선수가 너무 좋아요.
이거요, 이거. 더워, 더워 죽겠대요.
더워 죽겠대.
나를 덥게 만든.
쓰고 찍는 걸 처음 해봐가지고.
너무 더워요.
<laughs> 더워요?
덥네요. 좀 덥지 않아요?
좀 덥긴 하네요. <laughs> 맞아요.
추운 거보다 나아요.
올해도 추천해 줄 만한 거 있어요?
아, 올해 추천에 일단 찾고 계신 것 같은데.
아, 네. 돈을 주신다면?
틱톡에서 한번 유명하게 뜨는 거 제가 부자에게 전수해드릴.
아, 전해드릴 건가요? 직접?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사랑 선수 화이팅!
감사합니다. 라이언.
네. 저희는 이제 멤버십도 다양하게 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다이아가 또 있죠? 다이아 우리 멤버십 분들도 특별한 특별한 또 어, 다양한 이벤트가 좀
요즘은 네, 요즘 하도 되게 좋아져가지고. 머리띠 너무 귀여워. <laughs> 아니 벗어야 되는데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안 돼, 안 돼. V 한 번만 해줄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왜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조금 더 우리 선수들 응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고요.
언니랑 닮았다.
네, 조금만 뒤쪽에 계신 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얘서. 너랑 닮았다. 노래서. 귀여워.
최대한 우리 선수들 빠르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니, 귀여운 게 닮았다.
네.
이름을 어떻게 만들어? 귀여워.
액자하고 편지까지. 조금 비슷한 건데요? 네.
벌써 힘든데요.
예. 어, 이거 뒤집힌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일부러? 예.
여기다 사인만 해주세요. 이쪽에다 부탁드릴게요.
아, 안에 색깔이 검은색이라.
아이고.
오, 괜찮네요. 네. 아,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우리 팬분들도 이렇게 미리미리, 아, 펼치는 모습 좋아요.
감사합니다.
펼치는 모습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배지, 아, 엽서는 여유롭게, 이제 선수들 엽서는 여유롭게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혹시, 네.
감사합니다.
이쪽에 싶으시면 이쪽하셔도 돼요.
예.
자, 김다인 달력받아 뒤로.
상관없습니다.
예.
준호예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혜원입니다.
죄송한데 밝게 좀 올릴 수 있을까요?
여기 다인이 너무 쾌해요.
네. 팬분들 밝게 잘 안 보여서 그래요. 자, 예.
어때요?
잘 어울려요. <laughs>
다음 거, 다음 거. 예쁜 거? 이거 귀엽던데요?
아,
어때요?
예뻐요, 예뻐요.
지금 엄청 즐기고 있거든요, 저.
<laughs>
이거 어때요? 이거 저예요.
오!
어때요?
잘 어울려요. <laughs>
괜찮아요? 네. 민망하니까 이제 갈게요.
<laughs> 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어머니 오셨더만.
네. 엄마 저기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
네.
어머니 좋겠다.
끝이야, 이제? 어, 이제 끝 같다.
같이 여기서 여기서 살아야겠다.
갈게요. 다들 즐거웠어요. 감기 걸리지 말고. 다들 조심히 가세요. 네.
선물 자랑이요? 귀엽죠? 아, 팬사인회요? 그래도 좋은 말 듣고 하니까 좋지 않을까요? 예쁜 말만 해주시니까.
수고하셨어요.
네.
Show some of the gift you got. Yeah, I received a letter.
편지 받았고요.
I love you, Mama.
I love you, 모마래요.
Uh, scrub.
어, 스크럽.
L'Occitane.
록시땅 스크럽 받았고요.
L'Occitane.
어, 맞아, 맞아.
And uh, I don't really know what
뭔지 모르겠어요.
A couple of letters, envelope, and this from Nayoni.
편지랑 네, 나연이가 펜.
She said I should remember her forever.
네, 계속 자기 기억하라고 나연이가 사인 줘줬어요.
We'll see.
한번 두고 보겠어요.
Thank you.
네.
선물 자랑? 없어, 없어. 편지. 편지 엄청 많아, 편지. 편지 많이 받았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편지. 바이바이.
그러니까 여기에 내가 끼면 이상한 거 아닌가? 왜 대답, 왜 대답 못 하세요?
일단 너무
<laughs> 왜 대답을 못 하시지? <laughs> 아무튼 이런 걸 받았고요. 아, 지금 손이 없어서 설명 못 하겠는데 아무튼 이런 담요랑 이거랑 선물 받았어요. 예. 귀엽죠? 팬더예요. 우리 매니저가 팬더를 좋아해요.
아, 팬더 좋아하는 건 아닌데
우리 매니저가 팬더를 좋아해요. <laughs> 어때요? 잘했죠?
선물 자랑? 오, 이거 케이크요. 케이크인데 이게 좀 무너지긴 했는데 이뻐요. 그래도 이쁘죠?
응.
오, 십오 유로.
한가득 받으셨는데.
네?
선물 한가득 받으셨어요.
아, 그러니까요. 너무 감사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빠이빠이. 칼퇴, 칼퇴.
선물 자랑.
자, 여러분들 긁어드릴게요. <laughs> 이거 하는 사람 많아요?
이게 뭐예요? 이거?
네, 긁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도자기라고 하신 것 같은데.
음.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김다인 달력. 봉력.
또.
봉력 받은 소감이 어떻냐 그래서 봉부다라 그랬어요. 봉복하다. 아, 행봉하다. 엥?
행복하다?
봉복하다?
봉봉하다.
봉복하다? 행복하다. 봉, 행봉하다? 공부다. 그리고 이 효자손?
그 다 있던데 선수들.
어, 한 명씩 다 주셨어요. 그리고 이 직접 만드신 키리.
그리고 저 닮았다고 했던 인형?
진짜 닮았어.
아니, 나 이렇게 머리 벗겨졌어요?
그거 닮았다니까.
닮았어.
닮았다니까.
아, 아내분 연락 주세요.
고맙습니다.
어, 너무 감사하게 또 여러 가지를 여러 가지.
어, 한가득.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실게, 바랄게요. 여러분들. 승점 삼 점과 함께 행복하네요. 너무 행복하다.
아, 이거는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지난 경기 마지막 득점하고 효진 선수 뿌리치고 도망갔잖아요.
네.
<laughs>
아, 근데 아 그거 봤는데 지금 뿌리치고 뿌리친 게 아닌데 아 좀 그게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아, 그냥 달려가고 싶었을 마음인데 아 사실 기억도 안 나요. 모르겠어요. 반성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